저희 서울창업허브 예비 창업자를 위한 기초 창업 교육은요, 이론과 실습, 실행까지 같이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 창업은 사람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 대한 인문학적인 바탕을 배경으로 해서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
1년 정도 창업을 해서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로 창업을 했는데 기초 기본부터 배워서 이제 경험을 쌓았고 이제 기초 기본부터 배워서 시작하면 2년 차 때는 좀 더 좋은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지난해 이제 1인 사업자로 무작정 창업에 도전해 봤는데 어려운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좀 더 체계적으로 창업을 하는 것이 좋을지, 그리고 좌절할 때 또 같이 배워나갈 수 있는 것이 있을지 창업 허브에서 많이 이제 배우고 성장하고 싶습니다.
창업을 통해서 뭔가 성장할 수 있을지, 더 나아가서 뭔가 즐거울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서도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도 있었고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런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는 그런 교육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는 준비가 되셨느냐는 물어봅니다. 정답은 여러분들이 알아요. 뭘 해야 되는지 알아요. 실행입니다. 결국에. 그렇죠?
고객은 많이 만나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 고객을 통해서 또 만나서 유사 고객을 만나게 되면 어찌 보면 내 원래 시장이었던 게 다른 시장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 고객을 정의할 때는 이 고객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 뭐냐라는 게 같이 나와야 되죠. 그래야 내 제품 서비스를 누구한테 팔 것인지가 명확해지니까.
내 아이템에 숨어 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지금 나만 생각할 때 되게 좋아 보일 수 있으니 다른 것들을 다른 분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안에서 발굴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창업은 내가 품은 의문에서 가치가 담긴 나만의 해답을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과정들을 대표님께서 잘 해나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같이 돕도록 하겠습니다.